사랑하는 팬들에게도 한마디.
정말 아무것도 아닌 저 사랑해주셔서 이 자리까지 올려주시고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수 있게 어, 죄송합니다. 앞으로도 실망드리지 아, 나 미쳤나.
지금 얼었어 약간.
애, 애기 같아.
아, 나 미쳤나. 앞으로도 실망하시지 않게끔 열심히 하겠습니다.
가자!
자, 이제 삼 센티미터 앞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.
자, 발가락 그렇지, 좋아요.
충분히 시간 줄게. 충분히 시간 줄게.
똑바로 서서 손만 가슴에 얹으세요. 발 빼지 말고. 네. 발 빼지 말고. 네.
저 앞에 딱 발 빼는 순간이 되게 무서워. 쟤도 지금 첫 경험이야 저게.
아, 너무 귀엽다.
자, 아니 지금 말고 그렇게 말고 똑바로 서서 손만 가슴에 얹으세요. 발 빼지 말고. 네. 과감하게 뛰셔야 돼. 자, 두 손 다 가슴에 일단 얹어봐요. 발 빼지 말고. 가...
공을 무조건 한 번은 잡게 되더라고요.
진짜 저거 진짜 무서워.
이제 시작이다.
과감하게 뛰셔야 돼.
찬원이는 찬원이가 뛰고 싶을 때 뛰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우리가 기다려줄게요.
화이팅!
어, 기다려줄게. 뛰고 싶을 때 뛰어.
잡았어, 잡았어. 아, 또 잡았어.
멀리 봐요, 멀리.
아이고.
와, 이거 어떻게 뛰었어?
찬원아, 정 안 안 되겠으면 포기해도 돼.
<laughs> 제일 얄미워.
괜찮아, 그럴 수 있어.
얄미워, 얄미워.
화이팅!
어, 기다려줄게. 뛰고 싶을 때 뛰어. 뛰고 싶을 때 뛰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우리가 기다려줄게요.
자, 심호흡 크게 한번 하고.
와, 진짜 엄청난 도전이다.
자, 숨 한번 크게 들여 마시고. 숨 한번 크게 들여 마셔봐.
네.
숨 크게 들여 마시고.
찬원아, 할 수 있어. 찬원아, 그냥 두 눈 질끈 감고 뛰어.
자, 숨 한번 크게 들여 마시고.
네.
크게 들여 마셔봐.
네.
쓰리, 투, 원, 번지! 뛰자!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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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번지! 뛰자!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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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뛰자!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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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찬원아!
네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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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찬원아!
네! 우와!
여러분 찬원이에게 박수 주세요. 우리 막내가 우리 막내가 고소공포증을 극복하고 뛰었습니다. 찬원이 최고!
우와, 나 못할 줄 알았어.
사랑하는 팬들에게도 한마디!
정말 아무것도 아닌 저 사랑해주셔서 이 자리까지 올려주시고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앞으로도 실망하시지 않게끔 열심히 하겠습니다.
가자!